뭐 잡사니?
빨리 해. 뭘 못 뜬가 생겨. 빨리 눌러.
조금 잡사니까.
야. 똑바로 눌러. 이 티 나오잖아, 봐. 빨리 해. 요 티 나오잖아, 또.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야. 아이고, 나도 티 나왔네.
그래.
자, 한번 빨리. 이거 또 티 나왔네.
자꾸 티 나와요.
이거 세게 눌러야지, 이렇게. 티 나온 거 빨리 눌러서.
어디 없는데.
요 있네, 요 있네. 요 또 있네. 그 다음 요 또 있네.
어.
어? 자, 이제 뒤집어 또 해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50.
예.
우와! 이야, 잘했네. 완벽하게 했습니다. 박수. <laughs>